안녕하세요. 대추새댁의 요리조리 TV입니다. 오늘은 또띠아와 치킨텐더를 가지고 치킨 또띠아 브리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또띠아 6장과 치킨텐더 6개, 그리고 파프리카 좀 넉넉히 준비했고요. 많이 남을 거예요. 그리고 스트링치즈 6개, 양상추 넉넉하게 준비했고요. 소스로는 머스타드 소스와 마요네즈 소스를 준비하시면 된답니다. 치킨 텐더는 중불에서 12분 정도 앞뒤 노릇노릇하게, 또띠아는 냉동실에 보관 중인 또띠아를 사용했는데요. 이렇게 마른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은 상태에서 저는 인덕션에 3단에서 2분 정도 앞뒤 살짝씩 노릇노릇 구워주었답니다. 또띠아에 이렇게 씻어서 물기를 빼준 양상추를 중간에 올려줍니다. 취향에 따라서 넣고 싶으신 양만큼 넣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느낌 가는 대로 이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치킨 텐더도 중간에 한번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통으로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스트링 치즈는 그냥 이렇게 넣으셔도 되지만 저는 사실 통으로 먹는 식감보다는 이렇게 좀 쭉쭉 찢어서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넣을 때도 좀 찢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요네즈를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소스는 좋아하시는 소스 종류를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도 조절하시면 된답니다. 머스타드 이렇게 뿌려주고요. 한쪽으로 모아 놓고요. 랩비닐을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좀 넉넉하게 잘라서 랩비닐 위에 또띠아가 생각보다 또띠아의 사이즈가 좀 작아요. 미니 사이즈 있는 걸 사용했는데요. 양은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간에 칼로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중간 부분을 이렇게 썰어주면, 자, 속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짠! 어때요? 정말 맛있게 잘 만들어졌나요? 자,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 와우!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게 만드셔서 아이들 간식 아니면 브런치 메뉴 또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경산영진 대추 사과농원에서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난 다음에 중참으로 맛있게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쉽고 간단하게 만드셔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메뉴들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